다나, 오늘은 헤파이스토스 본 핀박스를 열어서 헤파이스토스 망치를 한번 리뷰를 해볼 겁니다.
네, 원래는 이 보물을 아빠가 쓸 생각은 없었거든?
응?
근데 우리 영상 댓글에 누군가가 이거 리뷰를 좀 해주세요 라고 돼 있어서 한번 뽑아서 써보려고 합니다. 이게 이렇게 스킬을 보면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아서 원래는 안 뽑으려고 했는데 한번 뽑아볼게요.
바로 뽑아볼게요.
네. 자, 이번에 세 번째 과연 나올까요?
네. 네.
뭐?
오! 와, 나왔다!
망치 나왔네. 세 번째에 나왔네.
와!
오, 빨리 나왔다.
오. 와.
나머지는 넘기고. 자, 그러면 이거를 나왔으니까 한번 써보자고. 자, 여기다가 끼우고 제일 먼저 랭크전에서 한번 써봅시다.
네.
자, 이렇게 모였는데 여기서 한번 써보자.
네.
여기서 여기 4개 있는데 3개 있는데?
여기. 네. 응? 네?
<laughs> 4개 있는데 그러면 과연 뭐야?
네, 네 개. 안 죽었네.
즉사가 하나도 안 나왔어.
<clears throat>
아, 이번에 몬스터가 너무 작아서 그랬나? 이번에는 일반 스테이지에서 몬스터를 조금 더 많이 모아서 한번 써보자고.
네.
자, 이번에 121 스테이지.
네.
자, 지금 몬스터 8마리를 모았거든? 여기서 한번 써볼까?
네.
8마리면 몇 개나 즉사가 나올까?
다 죽지 않을까?
<laughs> 한 마리? 한 마리 정도 나올라나? 한 마리 나오겠지?
뭐였지? 뭐야 이건?
뭐야, 한 마리도 안 죽었어?
<laughs>
<laughs> 이게 뭐야.
야!
자, 이거 다시 한 번만 더 해보자고.
네.
이번에는 106 스테이지에서 몬스터를 한 9마리를 최대한 9마리 채워서 한번 해보자.
네. 자.
자, 9마리 이제 모았거든? 자, 9마리면은 한 마리는 즉사가 나오지 않을까?
네.
과연 몇 마리 나오려나?
과연,
또 즉사가 안 나오면 안 되는데.
또 즉사 안 나오면.
과연. 자, 써볼게요.
네.
자, 위에?
이거 말고 여기, 예?
아래? 위에? 위에?
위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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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래.
아, 밑에는 에너지가 없으니까 위에 쓰자고. 과연 써볼게요. 아, 두 마리요.
두 개밖에 즉사가 안 나왔네.
두 마리. 이게 원래 정상인 것 같은데. 아, 두 마리 나왔습니다. 두 마리 즉사 나왔습니다.
근데 이전까지 실험했던 건 왜 즉사가 안 나왔을까요?
<laughs> 그러게요.
자, 오늘 헤파이스토스 망치를 얻어서 한번 써봤는데요.
네, 이름도 어려운 헤파이스토스 망치 써봤는데 즉사가 생각보다 많이 안 나왔어, 그지?
네. 근데 이거 헤파이스토스 계속 말하면 혀가 꼬여요.
<laughs>
헤파이스토스, 헤파이스토스. <laughs>
데미지도 좀 약한 것 같고 즉사 확률도 너무 낮은 것 같아.
네.
그 봐봐. 아, 이게 아폴로의 활은 그냥 해도 공격력 60%나 증가가 돼. 근데 망치는 잘해봤자 즉사가 2명 나오니까 20% 정도? 20, 30%밖에 안 될 것 같고. 자, 오늘 이렇게 망치 한번 써봤는데, 이거를 아직 안 뽑으신 분들, 뽑을까 말까 생각하시는 분들, 우리 생각에는 <laughs> 안 뽑아도 될 것 같은 느낌이네요.
뽑지 마세요. 네.
<laughs> 굳이 이걸 막 뽑아서 써야겠다 이런 생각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그래도 나쁘진 않긴 한데.
근데 이거를 꼭 뽑아서 써야지 이 정도는 아닌 것 같아.
네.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담바.
땀바 안녕.